자, 에프엑스가 오, 이렇게 주어졌네요. 그럴 때 u를 이렇게 두면 이게 어, hyperbolic 쌍곡 사인 함수, 코사인 함수로 얘기하는데, 이렇게 두라는 얘기는 이걸 표현하면 u에 대한 식으로 표현이 될 수가 있고, 이걸 딱 보는 순간 역수잖아. 그럼 얘는 산술기하 양수잖아. 이는 어떤 실수고, 물론 이과는 이 점 칠일팔이 되는 수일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고, 그래서 이 문제를 u로 고친 후에 그놈의 최대 최소 구하라. 치환하면 항상 범위가 생긴다 잊지 말고. 자, 그러면 에프엑스는 얘를 전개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의 x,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빼기 이 알파 이의 x승 빼기 이 알파 이의 마이너스 x승 더하기 이 알파 제곱. 알파는 영 이상이래. 그럼 여기서 얘를 치환하라고 하니까 이거는 이엑스승 이의 마이너스 x승의 제곱 빼기 이고요. 빼기 이 알파 이엑스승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승 더하기 이 알파 제곱이니까 결국은 뭐라? 분자는 이유가 되잖아. 그래서 이유 제곱 빼기 이 알파 곱하기 이유 플러스 이 알파 제곱 빼기 이가 되지. 따라서 다시 한 번 더 적으면, 아, 일단 나타내라니까 이게 답이지. 일 번의 답은 사유 제곱 사 알파 u 더하기 이 알파 제곱 빼기 이고요. 이게 답이고, 근데 문제는 여기서 u 범위는 이 이상인, 아, 일 이상이 되네. 맞나? 이거 산술기하 쓰면 이 루트 이가 아니고 이가 있으니까요. 루트 에이비 하니까 일. 그래서 일 이상 된다고 예상대로. 자, 됐어. 따라서 이제 정리를 하면 이제 u에 대한 식으로 y는 사 유제곱 빼기 u 더하기 이 알파 제곱 빼기 이잖아. 얘의 u 범위가 일 이상이에요. 근데 눈치 빠른 사람 알잖아. 축이 얼마야? 이분의 일이니까 아, 일일 때 최소겠네 이런 생각하죠. 더하기 사분의 일 빼기 사분의 빼기 일 더하기 이 알파.
제곱 빼기 이. 따라서 사의 u 빼기 이분의 일의 제곱 플러스 이 알파 제곱 빼기 삼이에요. 근데 아래를 볼록이고 얘가 이분의 일이야. 근데 u가 얼마? 일 이상이니까 일이 있으니까 이 범위잖아. 그러면 이거의 최소는 일 넣었을 때지. 그럼 u가 일일 때 최소 얼마? 여기 넣지 말고요. 여기 넣자고. 일일 때. 일 넣으면은 사라져서 이 알파 제곱 빼기 이고, u가 일이니까 u를 모르는 거야. 얘가 일이잖아. 얘가 등호 성립이 얘와 얘가 같을 때니까 x에 영 넣으면 되죠. 이의 영승은 일, 일. 그래서 약분하면 일. 그래서 x가 영일 때 u가 일이란 말은 x가 영일 때 최소는 이 알파 제곱 빼기 이가 됩니다. 단지 여기서 뭐야, 이게 양수인데 요걸 준 이유는 음, 별 내용은 없나? 아, 축의 축 때문에 그러나? 허, 망했습니다. 여기가 알파인데 알파를 안 써서 너무 쉽게 풀었다. 자, 다시요. 욕하겠는데. 여기가 알파잖아. 맞지? 사 알파. 따라서 사의 u 빼기 이분의 알파의 제곱 더하기 사분의 알파 제곱 빼기 사분의 알파 제곱이니까 빼기 알파 제곱 이 알파 제곱 빼기. 따라서 사의 u 빼기 이분의 알파의 제곱 플러스 알파 제곱 빼기 이에요. 하, 근데 지금 u 범위가 일 이상이니까 첫 번째 뭐라? 이분의 알파가 일보다 작을 때, 둘째 이분의 알파가 일보다 같거나 클 때로 나눌 수 있잖아. 얘는 이분의 알파가 축인데 일보다 작으니까 이렇게 되고, 일의 위치는 어디야? 여기지? 일 이상이니까 최대는 얼마? 최소는 얼마? 일 넣었을 때잖아. 일을 여기 넣으면은 여기 넣을까요? 사에 일 빼기 알파 더하기 이 알파 제곱는 이 알파 제곱 빼기 사 알파 플러스 이인가?
음. 그 다음에 얘 되면 어떻게 돼? 이 그래프는 이렇게 되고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분의 알파잖아. 범위는 이 범위잖아. 그러면 최소는 최, 아, 쏘리, 최소. 이분의 알파일 때니까 여기네요. 음, 알파 제곱 빼기. 알파가 u가 이분의 알파일 때, 얘는 u가 일일 때 되더라. 하, 됐고, u가 뭐냐? 이분의 이의 x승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니까 일 되는 경우니까 어떻게 돼? 이때는 x가 영일 때 최소가 이거. u가 이분의 알파일 때, u가 이분의 알파니까 이의 x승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승이 알파일 때 최소가 돼요. 이거는 여러분에게 맡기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이거 그냥 공식 넣어서 하면은 이의 이엑스승 빼기 알파 이엑스승 플러스 일은요, 이의 알파 이엑스승이 이분의 알파 플마 루트 알파 제곱 빼기 사 일 때지. 그럼 x가 빼기 x가 뭐일 때? ln 이분의, 아, ln 쓰면 좀 그렇지. 지금 아주 ln 나올 여러분이 아니니까요. 로그 이의 이분의 알파 플마 루트 알파 제곱 빼기 사일 때가 최소다. 근데 여기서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되는지 아닌지 판단을 좀 해야 되는데, 일단 알파는 이 이상 맞고, 어, 둘 다 되는 것 같아. 오케이. 이렇게 풀어나가면 되겠지. 자, 출발이 어떻게 되라? 출발이 얘로 놓자. 그러면 산술기가 떠올라지고 이 식을 이렇게 고치면 이제 축이 미지수니까 결국은 수상 문제가 되잖아. u의 축이 u보다 유 일보다 크냐 작냐로 나누어서 쭉 풀고, 나는 끊임없이 뭐다? 등호 성립 조건 따졌다고요. 최소일 때 따지는데 이거까지 가면 좀 복잡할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했습니다.